정성껏 예배를 드리는 주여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배가 회복 증진하여 하나님이여 한국과 온 세계 예배 회복운동 이 아름다운 소식이 주여 유튜브를 통하여 신문방송 언론을 통하여 하나님의 다음 네이버 블로그 카페 아버지여 페이스북이나 트윗 여러 SNS를 통하여 하나님이여 많이 많이 전파하여 아름다운 소식들이 더 많이 들려오는 귀한 세상을 일궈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이제 귀한 이 책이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하나님의 그 책을 보고 읽으면서 또 은혜 받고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전도와 선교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히며 하나님이여 한민족 주여 복음화 원로 선교의 귀한 인재를 양성하는 회복 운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남은 시간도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.